서초에서 사는 뮤지컬 배우 마이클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네, 항상 이 축제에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 너무 좋아요. 제 집은 여기서 15분만 걸으면 갈 수 있어요. 네, 네, 네. 그래서 우리 서초 동네에 있는 친구들 너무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. 오늘 이 멋진 오케스트라랑 제가 아주 사랑하는 배우들이랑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요. 오늘 우리랑 같이 시간 나눌 수 있어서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. 제 첫 곡은 뮤지컬 노트르담드파리에서 나왔던 곡인데요. 달. 다음 주부터 1월 24일 때부터 세종문화회관 우리 뮤지컬 시작할 거예요. 그래서 많이 많이 보러 오세요. 네. 두 번째 곡은 My Favorite Actress, 제가 제일 사랑하는 여배우랑 같이 불렀던 곡은 매디슨 카운티의 다리, Bridges of Madison County 뮤지컬에서 나왔던 곡 One Second and a Million Miles. 어땠어요? 너무 좋았죠. 네. 우리 좀 특별하게 international 커플로 그냥 표현을 했는데 너무 좋았어요. 네. 그래서 마지막 곡은 좀 특별한 새로운 락 버전 of Nessun Dorma 들려드리겠습니다.